내 이름은 지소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중학교 이 학년이다. 어, 내일 모레면 크리스마스인데 이 기쁜 날을 예수님께 예배로 드려야지. 음, 잠깐만. 그럼 누구랑 같이 예배를 드릴까? 음, 아, 그래. 예은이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예은아, 너 크리스마스에 뭐해?
크리스마스? 당연히 남자친구랑 놀러 가야지.
아, 그래? 아, 크리스마스 예배 같이 드리, 드리자고.
예배도 좋은데 난 남자친구랑 영화, 영화 보기로 해서. 나 지금 너무 바빠서 다음에 전화할게.
어, 음. 영화는 예배를 드리고 봐도 될 텐데. 그럼 준서한테 전화해봐야지.
여보세요?
준서야, 너 크리스마스에 뭐해?
어, 나 그냥 집에서 게임하게. 왜?
아, 그래? 크리스마스 예배 같이 드리러 가자고.
아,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아, 이걸 지네. 우선 나중에 연락하자.
음, 어, 크리스마스 때 예배 드리는 한 시간도 내지 못하는 걸까? 하, 그래, 시간이 늦었으니까 일단 자고 내일 다시 생각해보자.
소윤아, 소윤아.
어, 어, 예수님?
그래, 소윤아. 나인 줄 한 번에 알다니 대단한걸?
어, 예수님 어디 계세요? 정말 보고 싶었어요.
나는 너와 늘 함께 있단다, 소윤아. 오늘 친구들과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오려는 너를 보았단다. 사랑하는 내 딸아, 이제부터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그러니 내가 너를 위해, 너희를 위해 이 세상에 온 그날에 꼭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해다오.
예수님, 그런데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오신 날이니까 예수님을 위한 날 아닌가요?
하나님께서는 소윤이 너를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거란다. 너희를 구원하고 나를 통해 모든 죄를 씻을 수 있도록 말이다. 그러니 너를 위한 날이지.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친구들과 함께 예배에 나아갈게요. 아, 그럼 다시 예은이한테 전화해봐야겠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은아, 우리 그 크리스, 어.
저기, 나 혹시 같이 예배드리러 가도 돼?
그럼 당연하지.
내가 어제 꿈에 예수님이 날 찾아다니는 꿈을 꿨거든. 그래서 너무 마음에 걸렸는데 남자친구한테도 얘기해보니까 같이 교회 가보고 싶다고 하더라고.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해서 너무 고마워.
아니야, 그럼 우리 그날 보자.
그래.
어? 여보세요?
어, 소연아, 소연아. 이번 크리스마스에 나도 너랑 같이 교회 갈래.
어. 응? 갑자기?
어, 그게 내가 좋아하는 게이머가 교회에 다니는 걸 우연히 알게 됐는데 그분이 믿는 예수님이 누구, 누군지 되게 궁금하거든. 소연아, 이번에 내가 교회 가게 되면 알게 될까?
그럼 당연하지. 예수님께서도 너를 기, 기다리고 계셨을 거야.
어, 그래. 그럼 크리스마스 때 보자.
그래. 정말로 예수님이 나와 친구들을 예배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셨어. 감사해요, 예수님. 그리고 저희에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바래요. 반짝반짝 모두 들떠있는 크리스마스, 나만 쏙 빼고 다들 행복해 보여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사실 너를 위한 크리스마스, 널 위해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신 날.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요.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바래요. 아니야, 그게 아니야. 사실 너를 위한 크리스마스, 널 위해 아기 예수 이 땅에 오신 날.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요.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바래요. 충분히 힘들었잖아요 그동안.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더 환하게 웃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사랑해요. Happy Happy Christmas Day. Oh happy happy Christmas Day. 사랑해요. 그대가 누구보다 행복하기를 바래요.